부활, 하나님의 살아계심, 사도행전 2장 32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지옥의 실존, 누가복음 16장 22에서 26절.
천국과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요한복음 20장 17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의 주인 되심, 로마서 14장 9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고린도전서 15장 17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권세에서 구원하심, 히브리서 2장 14, 15절.
사망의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 요한일서 3장 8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 요한복음 11장 25에서 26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옛사람의 죽음, 로마서 6장 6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로마서 5장 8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과 한 생명, 요한복음 15장 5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 골로새서 2장 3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후서 6장 9절 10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모든 것을 가진 자, 고린도후서 6장 9절 10절. 아멘, 아멘, 아멘. 부활, 사명, 요한복음 20장 21절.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긴.